네, 이공이이 SEDEX 현장, 전 지금 록스텍코리아 부스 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 또 담당자님 모시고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또 자기소개랑 록스텍코리아 소개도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록스텍 코리아에서 인더스트리의 영업을 맡고 있는 윤선희 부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록스텍 코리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케이블과 파이프의 실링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고 스웨덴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케이블 파이프 실링이라고 하면 좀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가 어떤 벽체나 어떤 외함이든지 전원을 공급하거나 시그널을 공급하려면 케이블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케이블은 어떤 형태로든지 막아야 돼요. 그래서 막는 여러 가지의 제품들이 있지만 저희 제품은 그 케이블을 막음으로써 하나의 솔루션으로 방화, 방수, 그리고 가스 타이트까지 동시에 제공하는 그런 효과적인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어, 네, 그렇다면 그 효과적인 솔루션을 사용한 핵심 상품이나 주력 상품이 있을 텐데요.
예, 저,
그런 제품도 한번 자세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네. 저희가 지금 세덱스라는 전시에 나와 있잖아요. 지금 저희 제품은 반도체 공장에도 벽면에 케이블 인입구에도 적용되어 있고 많은 장비사의 장비에 들어가는 케이블을 막는 데에도 사용되고 있어요. 특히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들은 방폭 환경, 케미칼을 많이 쓰기 때문에 폭발 같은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환경이 많습니다. 그런 때에 그 업체들이 저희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는 저희 제품이 굉장히 한정된 공간에 많은 케이블을 수용하면서 안전하게 케이블을 막을 수 있거든요. 그것이 그 업체들의 결과적으로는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를 훨씬 단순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 제품을 많은 제품 가운데 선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가지고 계신 솔루션이 가득 담긴 주력 제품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지금 보이는 제품이 록스텍 코리아의 우리 주력 제품인 것 같은데요. 한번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건물에 벽체에서 들어오는 케이블이나 배관을 막을 수도 있고 장비의 외함의 케이블이나 배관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떤 벽이든 어떤 장비든 전원이 들어가고 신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고 어떤 형태로든지 막아야 되는데 저희는 보시면 모듈화 되어 있어요. 모듈화 되어 있다는 것은 현장 가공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특히 무인화, 모듈화가 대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현장에서 저희 제품을 굉장히 융통적으로 케이블을 많이 수용을 하면서 어, 케이블을 확실하게 실링할 수 있고요. 지금 저희 제품의 핵심 역량은 어떤 거냐면 이 케이블을 수용하는 것을 이러한 작은 모듈로 수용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모듈이 겹겹이 벗겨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 제품으로 다양한 사이즈의 케이블이나 배관을 수용할 수 있어서 현장에서 다소 변경이 있더라도 특별한 어려움 없이 현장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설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저희 제품을 선호하시는 이유는 설계가 변경이 돼도 전체적인 설계 변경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한 장점 때문에 저희 제품을 선호하십니다.
네, 확실히 간소화됐다고 하더라도 어떤 혁신적인 기술은 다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향할 목표나 향후 비전이 있을까요?
네, 케이블 파이프 실링만 하는 것은 굉장히 단순한 업무이지만 저희가 건물에도 사용된다고 했잖아요. 예전에도 많은 건물에 케이블이나 배관을 막는 제품들은 있었지만 그런 예전의 제품들이 지금 홍수라든지 이러한 예전과 다른 환경에서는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 연락을 더 주시는 업체들이 많으신데 저희는 그래서 저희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해요. 케이블 파이프를 효과적으로 막는 것은 그 회사의 건물과 장비를 지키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우리 제품은 그것에 대해서 굉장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러한 니즈가 있는 회사들은 저희 쪽에 어떤 솔루션에 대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기업이 찾는 기업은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록스텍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